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지금 진짜. 진짜 무조건 찍네. 제일 무섭습니다.
제발, 제발. 다시 하나, 둘, 셋. 좋아요, 저희. 일단 이렇게, 이렇게. 떨린다. 제발, 다시, 다시. 치야, 제발. 치야? 치야, 이거. 제발, 하나, 둘, 셋. 아니, 신겠다, 바다에 나와서. 하나, 둘, 셋. 또 중복이다, 완전. 하나, 둘, 셋. 두 개야. 마지막이야. 하나, 둘, 셋. 아저씨. 아, 나 하나 남았다. 제발, 제발, 람포. 나 다다이 있었어. 제발. 그래, 그런 거 하자. 치야, 나랑, 태양이하고 니 람포 말 거자. 치야.
그래, 잘 나왔다? 잘 나왔다. 기쁨. 성공, 나름 성공.
제발, 제발, 람포 치야. 다 들어있더라. 하나, 둘, 셋. 아, 중복이다. 나 이거 좋아. 두 개나 다행이야.
손 떨린다.
이거 봐. 하나, 둘, 셋. 저 뒤집어서요. 아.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laughs>
네. 아, 저기 뭐야.
뭐 나올 것 같아. 뭐 나왔으면 좋겠어. 하이큐다.
하이큐.
또 떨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
되던데.
이게 것 같아. 빨간색이다.
응. 응.
여기 간식이 들어있겠지? 느낌이 좋지 않은데?
왜?
세 장 들어있다.
그냥 그랬다고?
어, 어, 어.
보자. 괜찮은데?
씹다가 단물 뒤집어서 보이는 거 아니야?
응.
오, 이뻐. 오, 이뻐.
괜찮은데? 오, 그냥. 지민씨 나왔다.
오,
이쁜데?
귀여워.
응.
이거 카드가.
오. 괜찮은데, 완전.
그러니까 다 이거. 진짜 많은데?
뭐야? 이거 얼마짜리였어? 오, 씨.
오. 뭐야? 아, 그래서 3개 빼고 무난하게.
오. 다 괜찮네. 응.
무난하게? 뭔지 몰라가지고. 뭔가.
왜?
아씨.
오, 이쁘다.
이거는 넘부터 할게. 근데 뭔가 이거 여러 장 들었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뭔가. 아니네. 이뻐. 생각하면 이쁜데. 가서 또 해야지.
이쁘다.
개 이쁜데.
응.
두꺼워.
아, 이 중에 랜덤이었나 보네.
라인업이 괜찮아가지고.
음.
하고, 이거, 귀멸의 칼날. 이거는 메탈 카드인가?
칼이 많이 나왔어요. 그렇게 다 보이겠다. 응. 분홍색 나왔어.
오! 오, 두 장 들었네.
아, 부정 들었어? 괜찮다.
이거 괜찮다.
바로 내 카드 이제 할게요, 이 정도. 외워서.
좋겠다.
왠지, 에, 그래, 괜찮아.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어? 편지로 많이 나온다고? 이렇게. 나왔어. 히로아카. 개망했네요. 개망. 어? 탄지로. 시간.
응.
에이. 이것도 괜찮다. 잘 나와가지고 이거. 마이크.
이거 갖고 싶다.
위에 다 이것도 그런가? 아니네.
가지
이렇게. 어.
귀여워.
<laughs> 레오 아니야?
충격적이다.
레오 아니야?
충격적. 충격적 왜 이렇게 작품이야?
얘랑 똑같다. 어.
충격적인 결과지도. 귀여운 가면. 이게 뭔지 몰라. 일단 두 개. 카드.
어.
네. 그냥 너무 있어. 파란색. 됐다. 뭔가 느낌이. 보코토. 보코토 두 개다.
저게 카드 나간 거다.
또 보코토야. 하나 더 들었대.
어.
보코토 쿠로.
어. 무서워.
그 이노스케 나왔다.
어. 어.
무서워. 왜 웃어? 좋아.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귀여워. 잠깐만.
응?
껌.
오.
오. 오. 바꿀 것 같. 파란색 아니다. 오.
오, 신기하다.
에이바, 아, 비바. 1호. 12, 12. 이건 뭐야? 이거는. 아까 나왔던 거 아니야? 아까, 오.
어.
이렇게 나오냐? 우라라카가 뭐야?
아. 아닌데? 아니, 다르다. 두 번째. 네. 좋다.
얘는, 오, 얼마 오!
정말. 오, 좋겠다.
약간 이건 다른, 응? 오, 괜찮다.
오.
초록색가 나와야 되는데. 1호다. 1호?
아니야?
<laughs> 새로 나온 신상.
라고 하셨지? 오, 이쁘다.
오, 이거 이쁘다.
<laughs> 오, 펭귄 나왔다.
오, 펭귄.
오, 맞네.
오, 펭귄. 펭귄. 이거, 그냥 이거 더 할까?
나와야 될 텐데. 진토끼 나와야 될 텐데.
제발. 안 나와도 중복만 아니라 생각해.
가로로 해야 되나? 세로로 해야 되나?
가로등 세로등. 오, 꽤 많네.
오! 나 이거 얼마 전에 나왔는데. 아, 진짜?
귀여워.
귀여워. 니가 봤는데?
아, 씨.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흰둥이.
아, 너무 되게 강, 이거 진짜.
너무 되게 강. 야, 봐줄만하네.
괜찮다, 이거.
이거 괜찮아.
손 니꺼 까봐라.
이거 너무 다, 너무 이렇게.
되게 귀여운데, 그래도. 어, 손 중복 아니야?
어, 귀여워.
어, 여기 조심해.
어, 귀여워.
어. 비시.
오,
귀여운데? 면접을 아니야, 이거?
나
이거 해라, 빨리.
야, 이거 한 번 해보겠습니다.
카드 찍고 있어. 이거 새로 나온 거래.
이게 저런 음.
일본에서. 따끈따끈한 신상.
발견? 아, 엄마, 돈 없어.
두 장이야? 오니만 나왔네.
메탈 카드. 제발. 어.
다 괜찮아.
어, 귀여워.
이 화질이 괜찮아. 너무 귀여워.
이거 극장판 종류가 다 있는 게 맞나? 이거 일본판도 있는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뭐야?
이거 별론데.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그냥 하는데
진짜? 어.
딴 거 들어오니까 다 나가고. 야, 니 이거. 어, 야, 이거. 아니네. 어, 괜찮아.
어.
귀여워. 어, 맞네.
아니.
아까 망한 거 아니야? 오니만 나온 거 아니야, 아까?
그래도 남는 거. 과연.
어, 뭐 노란색. 아까 좀 밀어본 거 같은데.
제니치인데? 제니치 같은데?
어, 손이. 펭귄 아니야? 칼.
왜 이렇게 많이 아파 보여? 아픈 사람이.
풀어줘서. 이렇게, 이거, 이렇게.
어.
무서워, 이거. 아까 손이 망해가지고.
내가 망했으니까.
좋아.
자, 얘는 절망하겠지?
응.
딴 거네. 아, 딴 거네.
오!
두 개 들어있는 거야?
짤막한데? 어.
아.
손이 절망이 지금. 아까 이거 손이 절망한 거야. 뜯어볼게.
절망 안 하네?
이거 뒤집어야 돼. 다 똑같아.
뒤집어져서 나오니까. 절망?
<laughs> 이거 아까 사진 나온 거 아니야? 충격인데. 이거 라인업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중복이 많아.
아까 새로 떴던 거 아니야?
어? 비운데? 아니, 왜 비우고 왜 나오는 거야?
정신 없이.
대박.
잘했다. 여기서 가는데 한 3, 40분 걸리잖아. 근데 마음에 드네. 응.